임금이 서울로 돌아오고 사신들이 일본에 왕래함. 천오백구십삼 년 시월 임금께서 서울로 돌아오셨다. 십이월에 명나라 사신 행인사가 우리나라에 왔다. 이보다 먼저 심유경은 왜적의 장수 소서비를 데리고 관백 풍신수길의 항복문서를 가지고 돌아왔으나 명나라 조정에서는 그 항복문서가 관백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고 소서행장 등이 거짓으로 만든 것이라고 의심하였다. 또한 심유경이 겨우 돌아오자마자 진주성이 함락당하게 되니 강화하겠다는 뜻이 진실이 아니라고 여겨 소서비를 요동에 머물러 두고 오래도록 회답하지 않았다. 이때 제독 이여송과 여러 장수들은 모두 돌아가고 오직 유정, 오유충, 왕필적 등에게 속한 만여 명의 군사가 팔거에 주둔하고 있었다. 그리고 중앙지방을 비롯하여 굶주림이 심하고 군량을 운반하는 일이 어려워 늙은이와 어린이들은 도랑과 골짜기에 쓰러졌으며 장정들은 도둑이 되었다. 또한 전염병으로 인해 거의 모두 죽었으며 심지어 아버지와 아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잡아먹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다. 죽은 사람의 뼈가 잡초처럼 드러나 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유정의 군사가 팔거에서 남원으로 옮기고 다시 남원에서 서울로 돌아와 십여일 동안 머물러 머뭇거리다가 서쪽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왜적들은 여전히 바닷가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욱 두려워하였다. 이때 명나라 경략 송응창이 탄핵을 당하여 물러나고 새 경략으로 고양겸이 요동으로 왔다. 그는 참장 호택을 파견하여 차자를 가지고 와서 우리 군신들을 타일렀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왜적들이 이유 없이 그대 나라를 침범하였는데 서울과 개성, 평양 등 세 도회지를 점거하고 그대 나라의 땅과 백성의 팔천구십 퍼센트를 빼앗았으며 왕자와 배신을 사로잡았다. 황제께서는 크게 노하시어 군사를 일으켜 한번 싸워 평양을 쳐부수고 두 번째로 개성을 되찾았다. 그러나 왜적들은 마침내 서울에서 도망가고 왕자와 배신을 돌려보내며 이천여 리의 땅을 수복하였다. 이 과정에서 소비된 재정도 많았으며 군사와 마필의 희생도 적지 않았다. 우리 조정이 조선을 대접하는 은의가 이와 같았으니 황제의 은덕은 한없이 크다. 지금은 군량도 다시 운반할 수 없고 군사도 다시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나 왜적들도 우리 위험을 두려워하여 항복을 청하고 본공을 요청하였다. 명나라 조정에서는 지금이야말로 그들의 본공을 허락하고 외신으로 받아들이며 왜적을 한 명도 남김없이 몰아내 바다를 건너가게 하여 다시는 그대 나라를 침범하지 않게 하고 전쟁을 종식시키려 한다. 이는 곧 그대 나라를 구원하려는 계획을 마련하기 위한 것이다. 지금 그대 나라는 양식이 다 떨어져 백성들이 서로 잡아먹는 형편인데 또 무엇을 믿고 군사를 요청하는가? 명나라에서 이미 군량을 그대 나라에 주지 않고 또한 왜적의 본공 요청을 끊어버리면 왜적들은 반드시 노여움을 그대 나라에 퍼부을 것이고 그대 나라는 멸망할 것이다. 어찌하여 미리 스스로 좋은 계책을 마련하지 않겠는가? 옛날 월나라 구천이 회계에서 곤욕을 당하였을 때 어찌 오나라 부차의 살점을 씹어먹고 싶어 하지 않았겠는가? 그러나 얼마 동안 그 부끄러움을 꾹 참고 견딘 것은 뒷날을 기다림이 있었던 때문이었다.
그 자신은 또한 부차의 신하가 되고 그 아내는 또한 부차의 첩이 되었었다. 하물며 지금 왜놈은 신하나 첩이 될 것을 중국에 청하고 있으니 스스로 너그럽게 그 뜻을 받아들이고 천천히 도모하는 것은 곧 구천의 군신관계를 도모함보다도 나은 것이다. 이것을 능히 참지 못한다면 이는 발끈 성내는 졸장부의 소견에 불과할 따름이니 원수를 갚고 부끄러움을 씻는 영웅다운 품이 아닌 것이다. 그대 나라가 왜를 도모하기 위하여 봉공을 청하게 하여 만약 청하는 뜻대로 이루게 해준다면 왜는 반드시 더욱 중국에 감복할 것이고 또 조선에도 고맙게 여겨 반드시 전쟁을 그만두고 가버릴 것이다. 왜놈들이 가버린 뒤에 그대 나라의 군신이 드디어 애를 쓰고 속을 태우면서 와신상담하며 구천이 한 일을 닦아 나간다면 하늘의 운수가 좋게 돌아와서 어찌 왜놈에게 원수를 갚을 날이 없을 줄 알냐라고 하였다. 그의 길게 늘어놓은 천백 마디의 뜻은 이와 같았다. 호택이 객관에 묵고 있는지 세 개월이 넘도록 조정의 의논은 결정을 짓지 못하였고 임금의 생각도 더욱 난처한 일로 여기셨다. 나는 이때 병으로 휴가 중에 있었는데 장계를 올려 아뢰기를 왜적에게 봉공을 청하게 한다는 것은 사리에 맞지 않사오니 실로 불가합니다. 오직 근일의 사정을 상세히 갖추어 중국에 알려 그 처분을 듣는 것이 마땅하겠습니다 하고 여러 번 아뢰자 그제야 임금께서는 이를 허락하셨다. 이에 진주사 허욱이 명나라로 갔다. 이때 고경략 고양겸은 남의 말 시비로 인해 자리를 떠나고 새 경략으로 손광이 와서 그를 대신하였다. 그런데 병부에서 황제에게 주청하여 외사 소서비를 데리고 명나라 서울로 들어오게 하여 세 가지 일을 따졌다. 그 내용을 말하면 첫째로 다만 봉작만 요구하고 조공은 요구하지 말 것. 둘째로 한 사람의 왜병도 부산에 머물러 있지 말 것. 셋째로 영원히 조선을 침범하지 말 것. 만약 약속대로 할 것 같으면 즉시 봉작을 봉할 것이나 약속대로 하지 않을 것 같으면 안 될 것이다 하니 외사 소서비는 하늘을 가리켜 맹세하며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청하였다. 그러자 드디어 심유경으로 하여금 다시 외사 소서비를 데리고 외영으로 들어가 선유하게 하고 또 이종성과 양방형을 상사부사로 삼아 외국으로 가서 풍신수길을 일본국 왕으로 봉하게 하고 그리고 이종성 등으로 하여금 우리 서울에 머물러 왜적들이 다 철수하는 것을 살펴보고 나서 외국으로 떠나게 하였다. 을미년 선조 이십팔 년 천오백구십오 사월에 이종성 등이 한성에 와서 연달아 사자를 보내어 왜적에게 바다를 건너 돌아갈 것을 재촉하느라고 사자들의 왕래가 끊어지지 않았다. 이에 있어서 왜적들은 먼저 웅천의 몇 진과 거제, 장문, 소진포 등 여러 둔을 철수하여 그 믿음성을 보이고는 또 말하기를 전자 평양에서와 같이 속임수를 당할까 염려되오니 원컨대 명나라 사신으로 하여금 속히 외영으로 들면 마땅히 모든 것을 약속한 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였다.
팔월에 양방영이 병부의 공문에 따라서 먼저 부산에 이르렀는데, 그러나 왜적은 날짜를 늦추면서 즉시 다 철수하지 않고 다시 상사가 오는 것을 청함으로 사람들은 이를 많이 의심하였다. 병부상서 석성은 심유경의 말을 믿고 왜적이 다른 뜻이 없다고 생각하였으며 또 군사를 물러가게 하는데 급하여 누차 이종성을 재촉하여 먼저 가게 하였다. 이때 명나라 조정에서의 의논은 이론이 많았으나 석성은 분연히 자기 자신이 책임을 지고 이 일을 맡고 나섰다. 구월에 이종성이 양방영의 뒤를 이어 부산에 이르렀는데 왜장 평행장은 즉시 와서 만나보지도 않았다. 그러면서 또 말하기를 장차 가서 관백에게 복명하여 결정을 얻은 연후에 명나라 사신을 맞이하겠다고 하였다. 소서행장은 일본으로 들어갔다가 병신년 정월에야 비로소 돌아왔으나 오히려 군사를 철수하는 일에 대하여는 분명하게 말하지 않았다. 이때 심유경은 두 사신 양방영과 이종성을 부산에 머물러 두고 또 혼자서 소서행장과 함께 먼저 바다를 건너가면서 장차 명나라 사신을 맞이할 예절을 의논하여 결정지으러 간다고 말하므로 사람들은 그 내막을 헤아릴 수가 없었다. 심유경은 비단옷을 입고 배에 올랐는데 그 깃발에는 두 나라를 조정하여 싸움을 그만두게 한다는 네 글자를 크게 써서 배 위에 달고 뱃머리에 서서 떠나갔다. 그가 가고 난 뒤 오랫동안 회보가 없었다. 이종성은 곧 개국공신 이문충의 후손인데 그 공으로 벼슬을 이어받은 부진하고 귀한 집안의 자제였으나 자목겁이 많았다. 이때 어떤 사람이 이종성에게 말하기를 관백 풍신 수길이 사실은 봉작을 받을 의사가 없고 장차 이종성 등을 꿰어 데려다 가두어 놓고 곤욕을 보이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니 이종성은 몹시 두려워하여 밤중에 미복으로 병영을 빠져나와서 하인들 수행원들과 행장 소용품과 인장 부절 등을 다 내버려두고 도망하였다. 이튿날 아침에 왜군은 비로소 이 사실을 알고 길을 나누어 그를 뒤쫓아가서 양산의 석교까지 가보았으나 찾아내지 못하고 돌아왔다. 양방영은 홀로 왜군의 병영에 머물러 있으면서 여러 왜군들을 잘 어루만지면서 또 우리나라에도 공문을 보내어 놀라 소동하지 말도록 하라고 하였다. 이때 이종성은 감히 큰 길을 경유하여 가지 못하고 산골로 들어가서 숨어 다니느라고 며칠 동안 밥을 먹지도 못하다가 경주로부터 서쪽으로 떠나갔다. 얼마 있다가 심유경과 소서행장이 비로소 부산으로 돌아왔다. 왜군은 또 서생포, 죽도 등지에 주둔하였던 군사를 철수시켰는데 아직 철수하지 않은 것은 다만 부산에 내둔 뿐이었다. 이어 심유경은 양부사를 데리고 바다를 건너 일본으로 갔는데 이때 심유경은 또 우리나라 사신도 동행할 것을 요구하며 그 조카 신무시를 보내어 빨리 떠나게 하라고 재촉하였다. 조정에서는 좋아하지 않았으나 신무시가 반드시 함께 가고자 함으로 마지못하여 무신 이봉춘 등을 수행하는 배신이라고 칭하여 그 요구에 응하기로 하였다. 이때 어떤 사람이 무인이 일본 쪽에 가면 실수하는 일이 많을 것이니 마땅히 문관으로 사리를 잘 아는 사람을 가게 하는 것이 옳겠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이때 황신이 심유경의 접반사로 왜군의 병영에 가 있었으므로 황신으로 하여금 따라가게 하였다. 명나라 사신 양방영과 심유경이 일본으로부터 돌아왔다.
이보다 먼저 양방영 등이 일본에 이르니 풍신수길은 관사를 성대하게 꾸며놓고 사신을 영접하려고 하였는데 마침 하룻밤새 큰 지진이 일어나서 거의 다 허물어져 버렸으므로 드디어 다른 집에서 맞아들였다. 그는 두 사신 양방영, 심유경과 함께 한두 차례 만났는데 처음에는 명나라 봉작을 받을 것처럼 하다가 갑자기 크게 성을 내며 말하기를 우리가 조선의 왕자 임해군, 순화군을 놓아 돌려보냈으니 조선에서는 마땅히 왕자로 하여금 와서 살해하게 해야 할 것인데도 사신도 벼슬이 낮은 사람을 보냈으니 이는 곧 우리를 업신여기는 것이다 하였다. 그래서 황신 등은 임금의 분부도 전하지 못하였다. 그는 아울러 양방영, 심유경 등에게도 돌아가라고 재촉하므로 그대로 돌아왔는데 역시 명나라에도 사언하는 예가 없었다. 이때 왜적의 장수 소서행장은 부산포로 돌아왔고 가등청정은 다시 군사를 거느리고 계속 서생포에 주둔하며 꼭 왕자가 와서 살해를 해야만 비로소 전쟁을 그만둘 것이다고 소문을 퍼뜨렸다. 대개 풍신수길에 요구하는 것이 아주 커서 다만 봉공뿐만 아니었는데 명나라 조정에서는 봉작만 허락하고 조공은 허락하지 않았으며 심유경은 소서행장과 서로 친숙하여 임시 미봉책으로 구차스레 이를 성사시켜 보려고 하여 그 실정을 명나라 조정과 우리나라에 알리지 않았으므로 일이 마침내 순조롭게 합의되지 못하고 말았다. 우리나라에서는 즉시 명나라의 사신을 파견하여 그 사실을 빨리 보고하였다. 이에 있어서 석성, 심유경은 다 죄를 짓게 되고 명나라 군사도 다시 나오게 되었다.